세련된 태극기 패션 아이템 국뽕 만땅 태극기 패턴의 멋진 룩의 완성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바이더알 러프 페인팅 블랙 태극기 루즈 핏 반팔티 화이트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티셔츠는 루즈하고 박시한 핏으로 여름에 입기 딱 좋은데 화이트 색상이라 시원하고 깔끔한 느낌을 준다. 사이즈가 생각보다 작다는 의견도 있긴 하지만 이 스타일 자체가 여유로운 핏이라 웬만하면 잘 맞을 것 같다. 태극기 디자인이 포인트라서 더 멋스러운 느낌을 주는데 직접 입어보니 확실히 편하고 시원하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스타일리시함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바이더알 러프 페인팅 대한민국 블랙 태극기 로프 후드티 화이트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후드티는 사계절용이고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나온 제품이라고 한다. 우선 착용해보니 좌우 사이즈가 넉넉해서 4XL, 5XL까지도 편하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. 하지만 상하 길이가 요즘 후드티보다 조금 짧다는 점 참고하세요. 색상은 화면과 비슷해서 만족스러워요. 진짜 편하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물씬 나네요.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대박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바이더알 러프 페인팅 태극기 메쉬 후드 집업 화이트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태극기의 디테일을 강조한 멋진 디자인이 특징이다. 화이트 계열이라서 깔끔하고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다. 입어보니 가볍고 통기성이 좋아서 봄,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입을 수 있겠다. 그리고 놀라운 건 후드 부분의 메쉬 소재 덕분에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잡았다는 점. 솔직히 이거 하나면 패션 걱정 끝날 듯하다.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패션템으로 최고임.